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수의학과에 입학하게 된 17학번 홍율선입니다. 어렸을 적 이웃의 강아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너무 귀여워서 키우고 싶었는데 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수의사라는 직업을 알게 되었고 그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수의사가 되고 싶어서 동물보호에 관한 책을 찾다가 제인 구달 박사에 대한 책을 읽기도 했습니다. 수의사 인터넷 신문인 데일리벳 기사를 매일 찾아보기도 하였고 매주 수의계 이슈에 대한 토론 영상을 보면서 면접 준비 또한 할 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입학 전까지 국어, 수학, 영어, 과학 등을 했습니다. 저는 눈높이 수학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반복 학습을 하다 보니까 친구들에 비해 계산 속도가 많이 빨라질 수 있었습니다. 특히 사고력 수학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단순 계산뿐만 아니라 공간감각 능력도 많이 길러져서 중고등학교 시절에 수학 문제를 푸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께서 제 공부한 것에 대해 체크해 주셨는데요. 이러한 체크를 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이 많이 길러졌습니다. 보통 맞은 문제는 그냥 넘어가는데 확실히 이해하지 않은 문제는 다시 한번 풀어보면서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말을 하지 못하는 동물들의 마음을 읽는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